열심히 일해도 연봉이 제자리인 이유. 회사의 한 임원과 면담을 한 적이 있다.
저는 정말 성실합니다. 밤늦게까지 사무실을 지키면서 열심히 일하죠. 밤마다 번영을 바라는 확언도 합니다. 하지만 바뀐 건 없습니다. 승진은커녕 최근 5년간 연봉은 제자리였어요.
그는 대학 동기들이 조직에서 성공하고 승진하는 것을 질투하고 부러워했다고 인정했다. 대학 친구들은 자기보다 일이 잘 풀렸고 갈수록 승승장구했다. 그는 억울해하면서 동기들의 선전을 비난했다. 이게 바로 그가 헛걸음만 했던 이유다. 동기들의 선전을 언짢게 생각하며 그들의 부와 승진, 성공을 헐뜯으면 부와 번영은 자취를 감춰버린다. 기도하며 구하는 대상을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의 대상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성공을 못마땅해 하는 건 자신에게 피해를 주고 스스로를 해친다. 사실 그는 두 가지 상반되는 기도를 하고 있었다.
나는 좋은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삶은 여러 방법으로 번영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그 녀석이 승진하고 연봉이 올랐다니 억울합니다.
라고 말했다. 임원은 자신의 마음이 창조적인 매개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다른 사람에 대해 품은 생각을 내 삶에서 그대로 느끼고 경험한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태도를 바꿔 의식적으로 주변 사람의 행복과 건강, 평화와 축복을 빌어주었다. 남이 잘되거나 승진하거나 성공했을 때 기뻐하는 습관을 들였더니 자신도 승진했고 발전의 기회가 찾아왔다. 태도를 바꾸니 모든 게 변했다. 눈에 보이는 성과를 얻지 못한 이유. 최근에 파산한 남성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파산하면서 집을 날린 데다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있었다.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애를 쓸수록 상황은 더 나빠졌고 악순환에 빠졌다. 그가 물었다.
저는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매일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왜 성과가 없을까요?
이런 노력에도 눈에 보이는 결실을 맺지 못한 이유는 10년 넘게 동료를 미워했기 때문이었다. 동료에게 복수하겠다는 생각과 악의적인 감정에 휩싸여 있었다. 동료를 삐딱하게 바라보며 용서하지 않고 욕설과 비난을 퍼부었다. 이러한 정신상태가 부자가 되는 걸 막고 있었다. 동료를 향한 미움과 앙심, 복수심이 파괴적인 감정을 불러일으켰고 잠재의식에서 이런 감정들이 뒤섞였다. 증오와 질투는 외부로 배출될 출구를 찾고 있었기에 결핍과 한계로 나타났으며 파산과 신체의 질병으로 이어진 것이다. 그는 아주 쉬운 해결책을 찾았다. 평화를 마음속으로 느끼고 지혜가 내 안에 숨 쉰다고 주장하면 적절한 때 적당한 방법으로 길이 열릴 거라고 믿었다. 미워하는 사람에게 날마다 복을 빌어주고 화합, 건강, 평화, 풍요가 내 안에 흐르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그러자 몇 달 만에 상황은 그에게 유리하게 변했다. 그는 번영, 성공, 성취의 물결을 다시 탈 수 있었다.